중심을 낮, 낮추겠죠.
네. 이용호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손을 넣어서 막아내려고 하는데 네, 구본철 선수가 중심을 계속 잡으면서 네, 이번엔 over under 패스로 반대쪽으로 전환합니다.
어, sweep 시도. Over under 패스. 패스 성공. 아, 힘이.
를 서서 이제 똑같이 이렇게 머리 박고 제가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훅이 들어왔을 때 얘기잖아요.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훅 들어오면은 상대방이 당연히 여기 잡고 sweep하려고 할 거란 말이죠. 그럼 저는 여기서 머리를 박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underhook을 파줘요.
어, 어,
Underhook을 파거나 아니면 다리를 잡아줘요.
어,
다리를 파서 여기서 이제 저는 점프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점프를 해서 보시면은 underhook 걸리면은 여기서 넣어주고 머리는 받고 여기서 점프를 해서 이 정도만 가져요.
어, 어, 어,
그럼 저희가 제가 여기 underhook을 팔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다리 찝어서 over under로 바꿔서
어,
패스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만약에 여기서 고집해서 이렇게 싸우면은, 아 물론 이렇게 sprawl 해도 좋아요. 근데 sprawl 하면은 패스 진행이 잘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sprawl을 깔아버리면은 상대방이 리커버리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하프 가드를 다시 잠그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어,
이렇게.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또지에서 유, 유리하게 풀었는데 이제 상대방이 훅을 넣었다. 그럼 머리 받고 underhook 넣어주고 이 팔 잡히면 안 되니까 넣어주고 어, 버터플라이 이렇게 걸면은 여기서 점프해서 살짝 이동, 그 다음에 over under로 바꿔서
어, 어. 어, 처음 단계에선 butterfly 못 들어오나? 다시, 다시 한번 해봐.
처음 단계.
어, 처음에 가드 오픈하고 바로 이제 엉덩이 들 때.
제가 여기서
처음에 어, 여기서 오픈했어, 이제. 오픈하고 이제 바꾸잖아, 위치를.
네.
어, 이제 머리 바꾸고, 머리 바꾸고, 그지? 그래서 엉덩이 들잖아. 여기서 butterfly 만약에 들어와.
그렇죠. 여기서 butterfly가 들어와도 underhook 받고 아니면 이거 눌러주면서 점프해서 이걸 눌러주거나, 네, 눌러주거나 underhook으로 해서 바꿔준 다음에 이제 underhook 바꾸고 와서 over under로 진행해요.
응. 아, 아, 거기서 over under로 간다고? 응. 음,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사람들이 다 물어보더라고. 이거 버, 이거, 또지 패스에서 이제 butterfly 들어오면 어떡하냐고. 이 전 단계에서는 butterfly 못 들어오잖아.
음.
그지?
어떤 점이요?
맨 처음 단계에서는 어차피 못 들어오고, 머리, 머리, 바- 머리를 이제,
그쵸. 이제 butterfly hook이 들어오는 경우는 상대방이 저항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 머리를 막 밀면서 이렇게 훅을 넣거든요.
어, 응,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훅이 들어가면은 다리 눌러서 반대로 넘어가서 이제 over under로.
음,
근데 lapel은 계속 잡고 있어요. 몸통에 붙여서.
어, 다시 한, 한 번만.
네.
라펠을 잡는다고?
그래서 또지 패스를 머리 받고 이제 이게
어. 여기서 만약 여기서는 butterfly 못 들어오나?
여기서는 넣기가 힘든 게 제가 붙어 있으니까 솔직히 훅을 넣기가 어렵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억지로 만약에 훅이 여기 하나가 들어갔다고 치, 치면은 이때도 그냥 똑같이 언더 파주고 와서 over under로 바꾸거나.
만약에 유연한 사람이 밑으로 넣으면은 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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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쳐, 거기 다시, 자, 잠깐만, 다시 들어. 그 자세 다시 만들어봐. 그 자세 다시 만들어봐.
근데 사실 여기서는 훅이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가지고 여기서 왜냐면 제가 이렇게
그지? 동서봐, 네가 거기서 butterfly 만들어봐 한번. 아, 그냥, 그냥, 그거, 그지? Butterfly 만들어봐. 다리 밑으로 내리고 엉덩이 살짝 틀고 밑으로, 밑으로 다리 훅을 넣으면 돼.
이런 식으로.
아, butterfly 들어올 때 바로 그냥 오픈되니까.
그러니까 네, 훅을 넣으려고 하면 결국에 제가 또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지?
근데 이제 이제 네, 여기서 이제 훅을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 머리 막 밀면서 막 억지로 이렇게 넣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훅을 넣으면은 더 손해네. 응.
그럼 저도 이렇게 갔다가 점프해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아, 아, 그러네. 그래서 이게 질문하는 분들이 여기서 아까 첫 동작에서 butterfly 넣는 걸 질문한 것 같아.
아까 그 sprawl을 얘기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또지 진행했는데 훅이 들어왔을 때 같거든요.
응.
그러니까 또지 진행하다 보면은 여기 훅 넣, 넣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때 sprawl에서 깐다는 얘기 같은데 sprawl은 이제 상대방이 리커버리하기 좋아가지고 sweep은 안 당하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눌러서 반대로 넘어가고.
아, 음, 음, 오케이. Thank you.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laughs>